가위춤의 주인공 오리지널 유승준 씨입니다.
승준!
홍록기 씨가 특종을 잡아온 게 어떤 거예요?
어떤 거냐면 제가 아까 그 먼 미국 가서 그냥 간단하게 뭐 모습만 찍어왔겠습니까? 어, 유승준 씨의 은밀한.
네.
잠깐 잠깐 잠깐. 왜, 왜 그래요?
은밀하다며요.
왜 봐요? 왜 봐요?
어, 나.
이 여자가 무슨 상상을 하는 거야, 이 사람?
자, 일단 보시면 아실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자, 여러분, 미국 엘에이에서 잡아온 따끈따끈한 특종입니다.
특종!
파파라치!
파파라치! 자, 유승준 씨의 그동안의 활동을 모아봤습니다. 어, 멋있지 않습니까? 저 오리지널 가위춤. 사랑해 누나. 자, 홍파파라치 엘에이에서 어, 파파라치 소나기에 들어올 사람은요, 보시면 알겠지만 귀여운 남자, 정말 남성 넘치는 남자 유승준 군입니다. 아, 제 정보에 의하면 이 헬스클럽에서 헬스클럽, 헬스, 헬스클럽에서 유승준이 운동을 합니다. 지금 시간이 어, 운동할 시간입니다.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 안 오네요. 지금 운동하는데. 유승준 군은 눈을 보십시오.
항상 그 시간을 지켜가면서 운동한다고 그러더라고요.
눈치가 빠르기 때문에 눈이 이렇게 모여있잖아요.
아, 운동 시간을요?
얼마나 눈치가 빠른데. 원래 시간보다 좀 늦는데요?
제가 미리 차를 알아봤어요.
늦잠을 잤나?
아버지, 아버지 차를 타고 다닌다고 그러더라고요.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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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어.
차종을 제가 알아놔서 색깔하고, 번호판은 영어로 돼서 모르, 모르겠고, 지금 차 색깔하고, 저, 저 차, 저 차입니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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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어, 왔습니까?
저 차.
어, 왔어요, 왔어.
응? 지금 저희가 은밀 몰래 찍기 때문에 어, 좀 그 카메라 무빙이 어색하더라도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차에서 내리는, 자! 엘에이의 유승준!
아, 여전히 멋있네요.
여전히 멋있는 모습이죠.
어.
막 따라 들어갔어요.
굉장히 빨리 들어가네요.
네, 되게 빨리 들어갔어요. 따라 들어가려고 하는데 남성 사우나를.
여기는 안 되면 남자 사우나기 때문에 안 됩니다. 왜냐면 남자분들이 빨가벗고 있기 때문에 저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빨가벗고 있기 때문에 잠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봤습니다. 옷을 갈아입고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 갑자기 나왔어요. 놀래가지고. 운동할 때 하얀 옷을 입더라고요. 계속 따라갑니다. 되게 빨리 걸어가죠? 들킬 뻔했어요. 들킬 뻔했어요.
어, 어.
들킬 뻔했어요. 갑자기 뒤로 돌아보더라고요. 지하로 내려가더라고요. 아, 헬, 헬스클럽이에요.
헬스클럽장.
항상 그 운동을 매일 한대요. 탄탄한 몸매를 유지하기 위해서. 일단은 기본적인 스트레칭을
지금 어, 운동, 운동하기 전에 스트레칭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잘 모르겠지. 안, 안 보이, 안 보이지? 안 보이지?
저희가 그 나름대로 저희가 참 찍, 찍기 편했던 게 사방이 거울이라 숨어서 찍기 참 좋았어요.
그렇죠.
어, 발차기.
태권도를 하죠?
어, 오늘따라 몸이 안 풀리나 본데.
야.
발차기, 앞차기. 아니, 몸, 좀 복대를?
저거 뭐예요?
몸이 너무 좋아요. 왕자가 어우 가죽 벨트 매더라고요. 뭐
유승준 군이 아랫배가 나왔나 봐요.
아, 복대 아니에요? 복대?
복대를 하네.
아랫배 어. 때문인가요? 하여튼 복대를 힘을 주기 위해서.
유승준의 전적은 역도 선수였습니다.
운동 나오기 때문에 잠깐 피해 있었어요.
야, 열심히 하네요.
항상 그러니까 하루도 안 빼먹는데요. 예를 들어서 뭐 좀 늦게 자더라도 꼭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을 꼭 한답니다.
아, 스타는 저래야 돼요.
특이하게 하죠? 딴 사람들은 양팔로 하는데 한 손으로도 하고
귀엽죠?
귀를 안 잡고 하잖아요? 특이합니다. 그리고 저 역도를, 저 역기를 그냥 드는 게 아니라 비틀어 들기도 하고 운동할 때 보니까 특히나 눈코입 모이더라고요, 더.
아, 파파라치 정말 하기 힘든 것 같아. 나는 운동이라고 그러면 런닝머신 조금 뛰고 그냥 갈 줄 알았는데 지금 여기 들어온 두 시간이 넘었습니다. 나 배고파 밥 좀 먹자.
운동을 두 시간 이상 한답니다.
맨, 맨손 운동하는 거나?
다시 또 그 거울 있는 방으로 들어갔어요. 뭐 하나 궁금해갖고. 정신없죠? 바지를 벗는 줄 알았는데. 어, 어, 미치겠어. 몸 좋죠?
이야.
야, 어?
이의정 씨 너무 뚫어져라 보는 거 아니에요?
팔굽혀펴기 저렇게, 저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아니, 팔굽혀펴기, 팔굽혀펴기.
다리 하나 꼬고, 한 발로.
어휴.
이야, 저거 정말 하기 힘들 텐데요.
네, 팔굽혀펴기 중에 저게 제일 힘든데요.
예.
이야.
어, 발 들고.
손가락으로 하는 것도 힘든데, 한 발만 들고, 한
발 들고.
발 들고?
발 들고.
오.
어.
어, 어, 홍민군은 지금 자기 모습이 뽀미가 있는 유승준 군입니다.
이야. 와. 어, 바디빌더 같아요.
네.
이야.
지금 자기 모습에 너무 흡족해 하고 있어요. 자, 이상합니다. 여기서 이상합니다. 좀.
엉덩이 왜 보죠? 뭐 묻었나?
엉덩이가 짝짝인가 보죠?
아니, 좀 이따 이유를 알게 될 겁니다.
정말 혼자 있으니까 별짓 다 하는군요.
엉덩이를 왜 봐?
혼자 있으니까.
예.
아, 안 되는 발차기는 또 한 번. 네, 그래도 한다, 유승준. 어, 몸만 이렇게,
어. 어.
아팠나 보네요.
저 바지 찢어진 거예요?
좀 아, 아팠나 봐요.
아니죠?
아, 좀 힘든가 봐요.
발차기 하다가.
아팠어.
혼자 있으니까 다행이죠.
어, 뭐, 자기 배꼽을 보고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허벅지가 결린 거야, 지금.
예, 쥐, 쥐가 났나 봐요.
걸까? 완전 지쳤나 봐요.
쥐가 나서 어, 그래도 운동하네요.
네, 지금 프로필 특이하죠. 어, 근데 유승준 군 운동을 정말 오래 한 데다가 몸매가 보이는 거, 이거 정말 우리가 알아야 돼요. 왜냐면 그냥 운동만 하는 게 아니라 거울 보고 자기 엉덩이도 이렇게 둘러보기도 하고, 네?
아, 여기서 아주
자기 몸에 뻐기가 모습, 그러니까 자기 몸에 자신이 있어야만 자기 남자들은 몸매에 관심이 있는 거예요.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맙니다.
어?
어, 없어요.
어디가,
찍다 보니까 없어졌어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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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지?
멘트 보니까 들키고 버렸어요,
어? 어?
아, 뭐야, 이거!
파파라치가.
에이!
뭘 찍으래요?
들켰구나.
아니, 내가 아까부터 막 혼자 이렇게 스트레칭하고 있는데, 아, 뒤에서 누가 찍는다고 그래서.
들켰어.
주위 사람들이
아, 뭐야, 이거!
오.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아니, 왜, 왜, 근데 왜 한국에 안 계시고 여기 왔어요?
아, 저기, 어, 옷 좀, 옷 좀 입어, 잠깐만. 저 들켰거든요?
너무 가까이.
들켰을 때는 또 파파라치 제이 수칙. 얼굴에 철판을 깔아라.
이거 너무 찍는 거 뭐야?
아니, 왜냐면, 승준아. 아,
이게 뭐야, 말도 안 하고.
저기, 아, 유승준 군이, 아, 아 우리 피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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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일초 피디.
아, 네. 안녕하세요.
아니, 우리 한국에 있는 팬들이 우리 승준이가 어떻게 있나 궁금해갖고, 내가, 어, 특종 파파라치.
예, 예. 예. 네.
사실은, 아까 저 헬스클럽 들어올 때부터 다 찍고 있었어요.
아니, 근데 안 그래도 아까부터 주위 사람들이 막 뒤에 나한테 손가락질 하다 난 누군지 몰랐어요.
어, 어,
근데 계속 이상한 놈들 뒤에서.
어. 어, 이상한 놈들.
<laughs>
유승준 군이 이렇게 매일같이 운동을 합니다. 여러분께 멋진 몸매를. 근데, 근데 궁금한 게 하나 있어.
아, 예, 예.
아까 운동하다가 나 잠깐 봤는데 엉덩이를 왜 보는 거야?
그거 찍어!
아, 괜찮아, 일로 와봐. 아니, 이왕 찍은 거.
어?
아니, 근데 엉덩이를 왜 보는 거야, 네 엉덩이를?
저, 그건요. 이렇게 춤추다 보면요, 이렇게 궁뎅이가 이렇게 뒤로 보이잖아요. 앞으로 춤출 때는 내가 내 모습 거울로 볼 수 있는데, 뒤로 이렇게 춤추면은 시청자들이나 팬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어. 어.
좀 어떻게,
아, 엉덩이 어떤 모양일까?
내 모습 했는데 <laughs> 좀 바뀌었나 하고 이렇게.
아, 엉덩이 모양이 바뀌 이렇게 뒷모습까지 신경을 씁니다.
아, 근데 그거 찍으면 어떡해.
근, 아, 난 창피해.
아, 창피해 죽겠어.
여러분, 얼마나 귀엽고 이쁩니까? 남자답고. 이제 왔으니까 운동 마치고 샤워하고 우리 커피 한잔 하면서 얘기 좀 하자.
예. 그래요.
오케이.
예.
나 나가 있을게.
네.
어. 그리고, 아이, 그럼.
안 따라올 거죠, 이제?
너 옷 다니는데 그런 거.
예. 샤워하는데.
에휴. 아, 다 찍었어, 아까.
아까 내가 찍는 것도?
다 찍었어. 옆에 있는 아, 이상한 아저씨도 다 찍었지. 몸이 좋더라. 엉덩이도 이쁘고.
갈래고.
야, 이 집은 어떻게 할 거야? 뭐, 뭐 할 거야?
저희가 지금 어, 노천 카페가 가장 많은 그
이 집은
갱스터?
선셋 스트리트입니다.
갱스터하고 힙합하고. 나 일 집에서 아직, 응, 응, 응,
사랑의 누나 했잖아. 그게 나름대로 제목이 특이해서 난 떴다는 것도 좀 있거든. 왜냐면 누나에 대한 사랑은 누구나 경험이 남자는 있잖아.
응, 응, 응.
근데 이번엔 좀 특이하게 사랑의 이모.
그렇죠. 응, 응.
아, 이모.
사랑의 고정사촌
<laughs>
한국 언제 삼 개 삼월 달에?
응, 내년, 내년 삼월 달쯤에. 내 되는 거 봐서 이제 열심히, 열심히 해야죠, 이제.
어.
여기서 아직.
근데 너는 보면 되게 열심히 하는 모습이 보기 좋아.
아유, 고마워요.
그러면, 그러면, 야, 요즘 뭐 재밌는 거 없냐, 여기 엘에이에?
여기 요즘에 오늘, 오늘이 때마침 할로윈이에요. 할로윈 뭔지 알죠?
아, 할로, 할로윈 데이, 호박 데이.
<laughs> 아,
알지? 에이.
하여튼 할로윈 데이니까 내가 아는 집이 있거든요.
어.
지금 아까 오면서 봤는데 너무나도 잘해놓은 거야. 완전히 귀신, 정말 귀신 막 갑자기 뛰쳐나올 그런 거 같은 집이니까 저기 한번 가보죠.
어. 여러분을 유승준의 엘에이 탐방기 할로윈 데이 편이 방송되겠습니다. 잠시 후 기대해 주십시오. 당다가다가다가당. 할로윈 데이가 미국에서 상당히 큰 축제더라고요.
아,
여기는 이 집은
나 기분 나빠서 못 들어오겠다.
아, 여기가 귀신의 집이에요?
이 집은 그게 아니라 할로윈 데이를 위해서 장사하는 집 같아요.
아니, 개인 그냥 보통 사는 사람 집이에요.
저 지금 말하는 그 해골은요, 말 많은 귀신이에요. 밑에 있는 귀신. 아니, 이문세 귀신도? 아, 일단 오늘 엘에이에서 짧은 시간에 만나서 너무 좋았고, 너 한국에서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는 거 알지?
네, 네. 그럼요.
빨리 음악 만들어갖고 더 건강한 모습, 더 먹고 땡땡해져가지고 아, 땡땡한 가위로.
<laughs> 아, 저 만나자마자 이별하더니 형 어저께 오셨는데 금방 이렇게 가네요.
아쉬워서 어떡하니.
네, 제가 한국 가가지고 <laughs> 형 조심히 가시고요.
자, 또 한 번 더 괜히 친한 척. 그래, 그래. 빨리. 그리고 엄마한테, 엄마, 아빠 같이 있는 동안 해도 많이 하고, 괜히 이제 맛있는 것도 사갖고 들어가고, 알았지?
네. 네. 네.
오늘 고마워요.
조심히 가시고요.
그래.
한국에 있는 팬들한테 안부 좀 꼭 전해주세요.
수고하고 빠, 빨리 보자. 어. 네가 전했다, 한마디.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저 꼭 돌아갈게요.
멋있게 영어로 I'll be back 이러면.
Uh, you know what? Um, I'll be right back.
아, 정말 잘 봤는데요.
네.
근데 역시 비교가 안 되네요. 이게 뭐예요?
왜?
살이야, 뼈야.
우리 운동해.
정말.